여러분 안녕 하세요. <laughs> 저는 지금 부산 광안리에 있는 고향 집에 곧 도착합니다. <laughs> 부모님께 집에 온다고 말씀 안 드리고 지금 <laughs> 집에 가고 있습니다. 네, 바로 앞에 집이거든요, 여기. <laughs> 어머니께서 과연 무엇을 하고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. 많이 놀라지 않을까 싶은데 <laughs> 여러분들도 선생님의 고향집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 짜잔, 시크릿 가든. 예쁘죠, 저희 집. 해가지고 어머니 계시나? <laughs> 여기로 들어가면 돼요. 문이 잠겨 있어가지고 <laughs> 몰래 들어가려면 또 문도 몰래 열어야 되기 때문에. 그러면 잠시만요. 문을 몰래 여는 방법은 알려드리면 안 돼가지고. 야! 됐다! 열었다. <laughs> 잠깐만. 문에 손이 껴버렸네요. <laughs> 여러분, 선생님의 부산집입니다. 예쁘죠? 아, 진짜 Secret Garden, Secret Garden. 여기 정원이 예쁘게 꾸며져 있고요. 안쪽에 보면 또 이제 연못도 있어요. 연못. 선생님이 초등학교 때 수영하던 곳입니다. <laughs> 아버지도 저쪽 집에 계신 것 같아요. 아버님 코 푸는 소리가 들렸거든요. 아, 어머니 저기 계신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엄마 안녕. <laughs> 여러분, 맞죠? 저희 어머니 놀라시죠? 손 흔들어 주세요, 어머니. 안녕. 네. <laughs>